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이재명과 김어준의 그 대리전이 된 민주당의 전당대회, 이런 주제입니다. 민주당 전당대회 그 정청래가 먼저 출마 선언을 했고, 그 다음에 그 박찬대가 23일 날 출마 선언을 한답니다. 뭐 나머지 또 한두 놈 더 넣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아무 의미가 없죠. 사실상은 이게 두 명 싸움으로 굳어지는데, 근데 두 명 뒤에 총사령관이 누구냐? 바로 이제 그 이재명과 김어준 싸움이다. 이렇게 다 보고 있습니다. 정치권에서는. 김어준은 원래부터 그 개딸들이 많이 공격하죠. 김어준은 이게 원래부터 친문입니다. 친문. 그리고 이게 김어준이는 원래부터 이게 이재명을 별로 안 좋아해요. 다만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냥 좌파들이 이재명이 압도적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재명과 관계는 유지하지만 속마음은요, 이재명하고 이 김어준이는 사이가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러면 이게 김어준이는 정청래하고는 이게 아주 좋아요. 출연도 많이 하고요. 정청래는 이제 그 사이가 이상하게 또 김어준하고 아주 이게 그 한 형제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김어준이가 노골적으로 그 정청래를 밀고 있다. 이렇게 다 봅니다. 지금. 그러면 이게 그 이재명이는 어떠냐? 이재명은 이제 그 당리 박찬대를 밀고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정청래는 사고뭉치다. 저게 도움이 안 된다. 이렇게 생각하고요. 실질적으로 이게 박찬대가 2023년에 최고위원 할 때 그때 그 이화영의 40년 친구 이우일이를 만나가지고 이화영의 부인 백정화 씨를 회유를 해가지고 이재명을 이게 그 살려줍니다. 그때 이화영이가 말을 번복한 게 1등 공신이 박찬대입니다. 그때부터 이게 박찬대하고 이재명이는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돼요. 그러고 나서 이게 2024년에 이재명이가 박찬대를 아예 그냥 원내대표로 단독으로 이게 그 출마를 시킵니다. 그러면서 이게 원내대표하고 대표로 또 이게 호흡을 맞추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도 고민하는 원내대표 보고 박찬대 보고, 야, 내가 전폭적으로 밀어줄 테니까 출마해. 이래가지고 이게 박찬대가 출마를 하는 거예요. 박찬대도 이게 그 충성심 하나 대단하죠. 이재명의 그 코까지 파줄 정도면요. 그래서 이름이 코찬대잖아. 코찬대니까 충성심이 대단하니까. 결국 이번에는 이게 그 이재명 하고 이제 그 명심을 업은 박찬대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정청래는 김어준. 왜 좌파가 지금 대통령이 두 명 있다 보통 말하죠. 하나는 이게 법률적인 대통령은 이제 이재명이다, 좌파들이. 근데 사실상 언론계의 대통령은 김어준이다. 김어준에게 동시 접속자가 한 40만 되거든요. 40만. 아, 이게 대단합니다. 개인 유튜브로서는 이게 대단한 거예요. 제 유튜브 인기 순위라고 이게 플레이보드 치면 유튜브 인기 순위가 나오거든요. 제가 이제 그 주간, 월간, 한국어로 가서 뉴스 정치에 검색을 해봐야죠. 저도 한번 보니까 항상 1위가요. 조회수 인기 순위 1위가 항상 MBC입니다. 그 다음에 2등이 JTBC고, 그 다음에 쭉쭉쭉 뭐 KBS는 좀 아래지만 뭐 TV조선, 채널A 쭉 나가잖아요. 그러다가 이게 김어준이가요. 한 이게 8위에서 9위 뭐 이렇게 7위 막 이렇습니다. 보통. 그만큼 이게 영향이 큰 거예요. 우리 우파 쪽에는 성창경 TV가 한 10위, 성창경 TV가 인기 좋고요. 뭐 저희 서정욱 TV는 한 20등에서 30등 왔다 갔다 합니다. 우리 우파 내에서는 성창경하고 이게 제하고 이제 배성희 뭐 이런 식으로 이게 펜앤마이크 이런 식으로 이게 2, 3위 이렇게 보통 인기 조회수가 나오고 있는데, 근데 이거 김어준이가 하여튼 대단합니다. 대단해. 근데 김어준이가 정청래를 밀고 있다. 이런 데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요. 그러면 이게 뭐 결과는 어떨까? 그러면 이게 결과는 뭐 이게 김어준이가 미는 정청래하고 이재명이가 미는 게 박찬대인데 누가 이길까? 저는 뭐 게임이 안 된다 봐요. 왜냐하면 이게 그 아무리 뭐 방송계 대통령이라도 김어준이가 이게 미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. 결국요, 이재명이가 이게 장악하고 있잖아요. 실제 그 정청래가 출마 회견할 때 보니까 가장 열심히 미는 거는 양문석 있잖아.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장경태, 이런 자들은 이게 계속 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한 6, 7명밖에 안 돼요. 대다수 의원들은 이게 그 박찬대 이재명 눈치를 보거든요. 특히 김병기 원내대표나 원내대표단이 전부 이게 박찬대를 밀고 있습니다. 실제 양문석이가 폭로를 했죠. 양문석이가 뭐랬냐면 이게 그 자기가 정청래하고 현충원에 갔더니 원내대표단이 그 의원이 뭐랬냐. 아니, 형님답지 않게 왜 정청래를 미느냐. 형님답지 않게. 이 말은 그 형님답다는 게 뭐냐 하면 형님은 이재명파 아니냐. 근데 이재명의 마음이 박찬대인데 왜 정청래 미느냐. 이런 뜻이거든요. 따라서 이게 그 양문석이가 지금 이게 민주당 분위기는 정청래하고 접촉하면 이재명한테 찍힌다. 정청래 밀면 이재명한테 찍힌다. 이런 분위기입니다. 따라서 이게 그 제가 보기 저는 박찬대가 오히려 이제 그 압승으로 끝나지 않을까. 왜? 지구당 위원장들, 그 다음에 그 찐명 개딸들이 다 박찬대를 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박찬대가 압도적인 유리한 게 아닌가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. 뭐 인지도라 보면 이게 이름이야 뭐 정청래, 멍청래 모르는 놈도 없죠. 인지도는 높아도 멍청래는 이게 그 나쁜 쪽으로 이게 인지도가 높거든요. 뭐 박찬대도 이게 한심하죠. 박찬대도 이게 원래는 손학규계고 공인회계사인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인천의 연수에서 뭐 떨어졌다가 진짜 아무것도 아닌 놈이 그 이재명이한테 어떻게 이화영이 그 회유하고 그다음에 그 코 파준 거 이것 때문에 그 좀 떴던 거죠. 박찬대가 실전에 그 아무것도 아니다. 둘 다 제가 보기에 둘 다 누가 된들 참 이게 한심하다. 아마 이게 둘 다 누가 된들 역대 가장 최약체 당대표가 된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게 국민의힘도 뭐 지리멸렬하고 힘들고 뭐 이게 누가 당권 잡냐 이게 논란이 많은데, 이제 민주당도요. 이재명 이후에 누가 과연 지지율을 치고 저 거기 궁금해. 빨리 한번 차기 지도자, 차기 보수와 진보, 좌파 우파, 차기 대선 후보 여론조사가 한번 빨리 넣었으면 좋겠어. 궁금하잖아요. 이제까지 이재명이가 압도적이고 나머지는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재명이 끝났다 치고 그러면 이게 그 김민석일까? 아니면 이게 정청래일까? 아니면 우원식일까? 아니면 이게 원래대로 김동연, 김경수일까? 과연 이게 누가 좌파 차기 그 대선 지지율이 어떻게 되는지 아주 궁금하잖아요. 워낙 이재명이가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그것도 이게 한번 되고요. 뭐 우리도 이게 우리 쪽은 이게 한번 나왔죠. 누가 이게 보수를 이끌어가느냐. 우리 쪽은 이제 그 한동훈 1등, 그 다음에 이준석, 그 다음에 김문수, 홍준표, 안철수, 오세훈 이렇게 넣었는데 우리도 이게 좀 물갈이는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도 그런데 근데 좌파는 더 없는 것 같아요. 김동연, 김경수도 그렇고 정청래, 그 다음에 우원식, 과연 김민석, 어떤 자들이 이게 차기 놀지 이것도 이게 상당히 궁금한 대목입니다. 하여튼 그 민주당 전당대회는 8월 2일 빨리 합니다. 국민의힘도 이게 그 8월 중순 앞당긴다. 이런 데 보도가 나오죠. 우리가 실제 그 민주당 뭐 전당대회 관심을 특별하게 가질 이유는 없다. 이렇게 보이지만 그러나 이게 그 김어준과 이재명이가 상당히 갈라선다. 이 점은 이게 그 또 우리가 관전 포인트고요. 실제 그리고 정청래가 상당히 고립이 되고 있다. 거의 불가촉 천민처럼 왕따를 당하고 있다. 그러면 이게 그 자꾸 이게 분화가 되잖아요. 친명도 이게 분화가 되는, 분열되는 이런 거는 이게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이런 게 포인트다. 이렇게 봅니다. 하여튼 요즘처럼 이게 정청래가 옛날에 뭐 왕수박이라고 많이 공격당했는데 요즘처럼 이게 그 욕을 많이 먹는 경우도 드물 거예요. 지금 가는 데마다 이 정청래는 불가촉 천민이다. 따라서 이게 옛날에 왕수박처럼 이렇게 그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. 이거야말로 이게 그 자업자득이죠. 저는 정말 이게 앞으로 정청래 같은 국회의원이 나오면 안 됩니다. 어떻게 그 미국 대사관들이 불을 지르질 않나. 정말 학원 하면서요. 얼마나 애들 체벌 때려 펴가지고요. 애잡이 학원이다. <clears throat> 애를 때려잡는다 이 말이죠. 애잡이 학원이다. 이런 게 별명까지 붙은 자 아닙니까? 그렇게 미국 대사관들이 불 질러놓고 또 이게 영어를 자기 전공도 영어도 아니잖아. 영어를 강의해서 이게 그 학원을 운영한 이런 게 그 표리부동한 후한무치한 이런 자가 그 정청래입니다. 법도 쥐뿔도 모르는 놈이 법사위원장 해가지고 말마다 탄핵 주도하고 그리고 이게 청문회 할 때 막 그냥 나가서 10분씩 손 들고 서 있으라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요. 그 다음에 법사위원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발언하려면요. 근데 이 발언권을 막아버리는 이런 게 그것도 위원장도 이게 완장이라고 온갖 게 갑질 불법하는 이런 자가 이게 정청래 아닙니까? 이번에 제대로 한번 임자 만난 거예요. 이번에 완전히 이재명한테 버림받고 개딸들한테 물어 뜯기고 결국 이 비참하게 전당대회 지면요. 정청래 정치생명은 끝난다. 이거는 이게 모두 자업자득이다. 이렇게 보고요. 그 다음에 박찬대도 마찬가지예요. 박찬대가 당대표다. 그러면 우리한테는 아주 thank you입니다. 박찬대 같은 놈이 당대표 하면요. 우리 보궐선거 해볼만 합니다. 왜? 당대표도 중요하거든요. 이재명이가 뭐 선거하는 게 아니잖아. 박찬대가 자기 개인 인기가 있습니까? 아마 개인 지지율이 1%도 없을걸요. 그냥 이재명의 아바타, 이재명의 허수아비 박찬대가 당대표가 돼도 우리한테는 이게 대호재입니다. 그러면 그게 실질적인 당을 이끌어갈 이런 게 리더십이 있겠습니까? 최소한 이게 집권당의 대표는 대권주자라 해야 되죠. 대권주자. 근데 그 코찬대가 대통령 선거 대권주자다? 지나가는 게 인천의 연수구의 개가 다 웃을 겁니다. 박찬대가 대권주자라 하면요. 연수구에 지나가는 개가 앙천대소 하늘을 보면서 이게 깔깔 웃는, 그러니까 이게 아무런 존재감이 없는 그냥 이재명의 코나 파주는 이런 게 그 아바타 허수아비잖아요. 그러니까 제 말에 누가 돼도 민주당은 이제 그 상당히 힘들 겁니다. 왜? 차기 대선을 이끌 이런 게 대권 주자가 당을 이끌어 나가야 선거도 책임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돼도 이게 대권 주자잖아. 뭐 한동훈이가 된들, 김문수가 된들, 누가 안철수가 된들 다 이게 대권 주자잖아요. 이게 우리가 상당히 그 호재다. 전당대회는 즉 좌파는 누가 돼도 뭐 박찬대가 될 가능성이 저는 100%로 보지만 누가 돼도 이게 그 존재감이 없는 이런 게 그림자 대표에 불과한데 우리 그래도 국민의힘은 누가 돼도 이게 다 대선주자 놓을 수 있는 차기를 기대할 수 있는 이런 게 그 인물들이니까 이번 전당대회는 국민의힘이 상당히 민주당 기선을 제압하는 이런 게 전당대회가 될 것이다. 이렇게 분석하고요. 앞으로 김어준, 이재명 이런 게 분열과 갈등 한번 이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